야, 장비 자리가 진짜 없다. 오, 오! 에디 유니크다! 아, 씨발년아! 아, 개오바잖아. 에디 유니크인데. 에이, 개새끼야! 와, 세이바 기다려봐. 에디 인장이 있을 거야, 분명히. 나 없을 수가 없어. 내가 뛰어본다. 이걸로. 야, 사사인데? 야, 기다려봐. Additional cube가 하나에 얼마야? 야, 오천만 원으로 한번 투자해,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. 뭔가 투자해볼 만한 가치는 있어. Luck 이 퍼센트에 마력 사? 예, 그럼 이거 그냥 사 아니야? 야, luck 사면은 luck 사. 조진 거야? 이거 얼마냐? 어떤 두 줄이냐에 따라 달라? 이억만 해보자. 야, 인생은 도박이라고. 어? 오늘 쿰돌이로 번 돈 한번 도박으로 해보자. 엄마가 도박하는 거 아니랬는데 그래도 벌었으니까 도박할 만해. 한 번쯤은 해볼 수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조졌는데? 이억만 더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허나 아니야. 그런 도박하는 거 맞아. 하는, 하는 거, 하는 건가? 일억 이천.
선생님, 요즘 이상해요. 제 마음이 바다에 덩처럼
씨발. 두 줄만 띄운다. Additional cube.
무슨 일이냐면 말이죠. 얼마 전 친구들과 함께 간 놀이동산에서 줄이 너무 길어 회전목마나 타야지 하고 탔는데 갑자기 막 미치도록 누군가 그립고
씨발. 씨발. 씨발, 이거 안에 떠줘, 개새끼야!
대체 무슨 기억을 지우고
아! 퍼센트로 뜨라고, 개새끼들아!
했네. 그때 분명히 사인하고 나온 어떤 아픔이 와도 나는 말할 수 없는 살아가야 할 아픔이죠.
Additional last. 진짜 라스트 안 해. 이거 하고 안 할 거야. 이거 하고 안 해. 하, 씨발. 다 갖고 와. 라스트, 진짜 라스트. 엄마가, 어? 엄마가 이런 도박은 괜찮은 거라 했어.
아니야.
야, 혹시 몰라. 야, 육억, 야, 오억 썼잖아, 지금. 오억 가지고, 어?
나가 기억을
어, 두 줄 뜨면은, 두 줄 뜨면 손해지만 세 줄 뜨면은 개이득이야.
마음으로 하는 거니까. 하루가 가고 또 하루가 와도
제발, 개새끼야. 야, 이거는, 이건 얼마야, 마력 두 줄은?
기운이 슬픔은 빠져나갈 생각을 안 해요.
야, 마력 두 줄, 그래도 마력 두 줄.
나 도저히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가 않는데 대체 이런 병원을 세우신 거죠?
자수정. 아, 제발 씨발 이거라도 좀,
아픔을 지우기 위해서라면서요. 그렇다면
제발 사억이라도 건지게 해주세요. 씨부를. 어?
제 기억을.
제발. 일 점 팔?
자세한 사연은 나도 잘 몰라.
일 점 팔밖에 안 해, 두 줄이?
어떤 여자지?
엄마가 마력은 돌리라 그랬어.
서로를 부둥켜 안고 계속 울었지. 수술하는 순간까지 울지 않았어. 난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. 그 아픔, 사랑
씨발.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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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야. 개새끼야! 개새끼야. 개새끼야. 씨발 새끼야. 개새끼야. 내 돈, 씨발, 내 돈, 내 돈. 씨발, 씨발년아. 내 돈, 내 돈, 개새끼. 내 돈. 괜찮아요. 벌면 되죠.
다 느껴졌으니까.
음.
그렇게 기억을 지워버렸어.
벌면 되죠.
서로 사랑하는 만큼.